내가 한 가지 말해줄게. 차의과학대학교는 모든 것을 너와 함께 시작해. 일생일대의 기회들, 세상을 바꿀 아이디어, 인생의 전환점, 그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어. 지식과 경험, 통찰, 삶에 대한 이해, 그리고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너. 넌 어떤 사람이 될 거야? 간호사? 약사? 상담사? 아니면 연구원? 이런 사람은 어때? 모든 기록을 갱신하는 설계자. 사람과 사회를 읽어내는 분석가. 아니면 세상을 뒤엎어봐. 혁명가가 되어보는 거야. 내일을 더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는 거지. 세상엔 항상 앞서 나가는 사람이 필요해. 그리고 앞서 나가는 사람은 어딘가 남들과 달라. 그들은 내일을 더 준비하는 사람이지. 바로 차의과학대학교처럼 말이야. 산업, 학교, 연구소, 병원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산학연병 시스템. 이 시스템 속에서 너희들은 세 발자국 앞설 수 있지. 의사가 되고 싶다고? 이십오 년 역사의 의학 전문 대학원은 어때? 일반 대학원과 특수대학원도 너희를 기다리고 있어. 세계가 궁금해? 우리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용해봐. 서울에서 엘에이까지. 차대의 네트워크는 남다르니까. 오로지 필요한 건 너희의 의지. 우리가 도와줄게. 케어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. 차대는 항상 연구하고 탐구하지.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하게. 봐봐. 넌 어떤 사람이든 될 수 있어. 여기서 도전해봐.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지식을 살펴볼까? 융합형 인재. 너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. 헬스케어 융합학부. 생명의 비밀을 찾아 나서는 곳. 정말 두근두근하지 않아? 생명과학부. 더 설명할 필요가 없지. 세계를 누비는 간호사의 꿈. 글로벌 수준의 약학 전문가. 간호대학, 약학대학. 일 학년은 무전공으로 다 배워보고 선택해도 늦지 않아. 여긴 차대니까. 그리고 이 모든 지식을 전달할 든든한 교수진과 세상 어디에도 없는 학생 중심의 시스템. 너희의 새로운 요람이 될 아름다운 캠퍼스까지. 시대의 흐름보다 앞서 나가는 교육을 느껴봐. 자, 이제 내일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 보자고. 더 멋진 내일은 그냥 열리지 않아. 끊임없는 갈증은 발전의 원동력이지. 세상에 선보일 전혀 다른 모습의 너. 그 시작 역시 이곳에서 할 수 있어. 노는 것도 차원이 다른 클래스. 시너지가 되는 모든 활동을 응원해.
내일의 너는 더욱 발전할 거라고. 너는 도전적이고 혁신적이며 어디든지 이어져 있고 누구보다도 삶을 사랑하니까. 세상은 너가 누군지 정의하려 하겠지만 아니, 넌 스스로 결정하는 사람이야. 차대생답게 말이야. 내일을 더 이롭게.
내일을 더
내일을 더 내일을 더 건강하게.
멋있게. 내일 더 내일을 더 내일을 더 내일을 더.
내일을 더 빛나게.
Make tomorrow better. 차의과학대학교 차병원.